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자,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가을이 벌써 깊어져 가고 있는데 올가을에는 유난히 비도 많이 오고 모기도 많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자, 우리 코로나 이제 주사도 많이 맞고 또 with 코로나가 곧 올 것 같아요. 어르신들 조금 더 힘내시고요. 오늘은 어, 스트레스 받지 마, 말으시라고 <laughs> 정말 집에서 그냥 흥얼흥얼 거리면서 즐겁게 출 수 있는 아주 아주 쉬운 라인댄스 어, 한 곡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제목은 다이너마이트, 뭐 비티에스라고 들어보셨죠? 예, 그 친구들 노래를 가지고 하는데 우리 어르신들 몸이 그렇게 그 친구들만큼 <laughs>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어, 쉽지만 노래 같이 부르면서 어, 즐겁게 즐길 수 있도록 아주 쉬운 라인댄스 스텝에다가 노래를 그냥 입혀봤습니다. 어, 몸 튼튼, 마음 튼튼, 즐겁게 오늘도 라인댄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너마이트는 그냥 흥얼흥얼 우리가 배웠던 모든 스텝을 같이 하면서 불러볼 수 있도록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스텝은 오른발, 왼발, 오른발, 터치. 자, 왼발이 왼쪽으로 터치. 다시 뒤로, 뒤로, 뒤로 터치. 요게 섹션 일, 일 번이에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두 번째 섹션은 친절하게도 똑같이 그냥 움직이시면 됩니다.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세 번째 섹션은 cross point 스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cross point, cross point, cross point, cross point. 자, cross point 스텝은 말 그대로 크로스, 다리 모양이 크로스 모양, X 모양, 뭐 우리가 교차하다, X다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다리 모양을 이렇게 한번 꼬아주시는 건데 몸쪽으로 붙여서 너무 꼬으시면은 뒤에 있는 발이 옆으로 나가기가 불편하겠죠. 자, 그래서 크로스 모양을 유지하지만 발이 전진할 수 있도록 앞에다 놓으시고, 자, 옆으로 포인트, 크로스, 포인트, 크로스, 포인트, 크로스, 포인트 이렇게 네 번 해주시는 게 세 번째 섹션이에요. 오늘 정말 쉽죠? 아주 아주 쉬운 easy 버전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첫 번째부터 세 번째 섹션까지 그냥 정면을 보고 하시면 돼요. 자, 네 번째 섹션에서 방향 전환이 한 번 있는데, 자, 재즈 박스라는 스텝을 오른쪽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재즈 박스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을 하시고, 자, 무릎을 앞으로 구부리시는데 좀 뭐 예쁘게 하실 거면 조금 안으로 이렇게 구부리셔도 돼요. 그렇지만 우리가 셋이 방향을 봤다 치고 앞에서 모양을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뭐 knee pop이라고도 하는 동작인데, 그냥 우리 어르신들은 무릎을 그냥 뒤꿈치를 살짝 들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셔도 무관합니다. 예, 발, 볼 부분을 바닥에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아주 쉬우니까 오늘은 그냥 정면을 보지 말고 포월이에요. 삼십이 카운트 포월 작품이지만 포월은 열두 시 방향 한번, 내가 바라보는 시점에서 정면이 열두 시, 오른쪽이 세 시, 뒤에가 여섯 시, 왼쪽이 아홉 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에 계시던지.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세, 네 가지 섹션을 다 배우셨어요. 자, 마지막에 네 번째 섹션에서 재즈 박스를 하면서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방향 전환을 한다. 요것만 조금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른쪽으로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시면서 얼른 발을 놓으셔서 오른발 restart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어르신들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one wall 정면을 안 하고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four를 같이 한번 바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른쪽으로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칠, 팔, 일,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이, 삼, 오, 육, 칠, 팔, 삼, 이, 이, 사, 사, 육, 칠, 팔, 사, 이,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이, 이, 사, 육, 칠, 팔, 육, 칠, 팔, 이, 사, 이, 사, 육, 칠, 팔, 육, 칠, 팔, 이. 아시겠죠? 자, 마지막에 방향 전환하고 오, 육, 칠, 팔, and에 얼른 왼발을 내려놓으셔야 오른발이 앞으로 전진할 수가 있다는 거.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King Kong, kick the drum, runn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rown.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D, and I get my ping pong. Ha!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s sweet as honey. Yeah, this beat chain like money. Ha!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own, boy, you know I glow.
Hey, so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Bring a friend, join the crowd. Whoever wanna come along. Roll up, talk, talk, just move right up the world. Tell night, sky's the light, so we dance the breakdown. Ladies and gentlemen, I got some medicine, so you should keep your eyes on the ball. Huh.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picture chain like money. Huh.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own, you know I glow. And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Da-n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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ife is dynamite. Da-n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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ife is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Da-na-na-na-na-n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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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it up, dynamite.
Light it up, dynamite.
Cause you it's just night. Tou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Cause you it's just night. Tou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Like dynamite.
Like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자, 어르신들, 오늘 작품 노래는 비티에스의 다이너마이트지만 어르신들 집에서 거실에서 어디서든 편안하게 운동하시라고 우리 라인 댄스 스텝 중에 가장 기본 쉬운 스텝들을 다 넣어봤어요. 자, 어르신들 그냥 가만히 영상만 보시지 마시고요. 그닥 어렵지 않으니까 같이 일어나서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시는 게 운동도 되시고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우리 다시 한번 four 한번 같이 해보고요. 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작품은 마지막 네 번째 재즈 박스를 하면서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을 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No tag, no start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노래가 끝날 때까지 흥얼흥얼 하면서 몸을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같이 four 돌고 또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Cross point, cross point, cross point 하고 재즈 박스 돌고 무릎 knee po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Cross point, cross point, cross point 하고 오른쪽으로 돌고 무릎 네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eight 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오늘 참 쉽죠? 자, 우리 다 같이 신나게 한 번 더 해볼까요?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I'm gonna die. Shoes on, get up in the mood, couple minutes, let's rock and roll. King Kong, kick the drum, runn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elephone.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S D, and I get my ping pong. Ha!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itch shake like money. Ha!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Hey, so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Hey! Bring a friend, join the crowd. Whoever wanna come along. Roll up, top, top, just move right up the wall. Tell night sky's the light, so we dance the world down.
Ladies and gentlemen, I got the medicine, so you should keep your eyes on the ball. Hey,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itch chain like money. Ha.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Hey, let's go. Hey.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Da-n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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ife is dynamite. Da-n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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ife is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Da-na-na-na-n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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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ight it up dynamite. Da-na-na-na-na-na-na, da-na-na-na-na-na-na,
Da-na-na-na-na-na-na, dynamite.
light it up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Na-na-na-na-na-na-na-na-na. Life is dynamite. Na-na-na-na-na-na-na-na-na. Life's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Happy holiday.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e, let's rock and roll. King Kong, kick the drum, runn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rown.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D, and I got my ping pong. Ha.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s sweet as honey. Yeah, this beat chain like money. Ha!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own, boy, you know I go.
Hey, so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Bring a friend, join the crowd. Whoever wanna come along. Roll up, talk, talk, just move right up the world. Tell night, sky's the light, so we dance the breakdown. Ladies and gentlemen, I'm from Madison, so you should keep your eyes on the ball. Huh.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picture chain like money. Huh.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own, you know I glow.
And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Da-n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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ife is dynamite. Da-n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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ife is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Da-na-na-na-na-na-na-na. Da-na-na-na-na-na-na-na.
Da-na-na-na-na-na-na-na. Light it up dynamite.
Da-na-na-na-na-na-na-na. Da-na-na-na-na-na-na-na. Da-na-na-na-na-na-na. Light it up dynamite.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Life is dynamite. Life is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od, couple minutes, let's rock and roll. King Kong, kick the drum, runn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elephone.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S D, and I get my ping pong.
Ha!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itch chain like money. Ha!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up.
Hey, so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Hey! Bring a friend, join the crowd. Whoever wanna come along. Roll up, top, top, just move right up the wall. Tell night sky's the light, so we dance the burn down. Ladies and gentlemen, I got the medicine, so you should keep your eyes on the ball. Hey,
This is getting heavy. Can you hear the bass boom? I'm ready. Life is sweet as honey. Yeah, this bitch chain like money. Ha. Disco overload, I'm into that, I'm good to go, I'm diamond, you know I glow.
Hey, let's go.
Hey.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Da-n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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ife is dynamite. Da-na-na-na-na-na-na-na-na. Life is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Da-na-na-na-na-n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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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it up, dynamite. Na-na-na-na-na-na-na. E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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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h.
Na-na-na-na-na-na-na.
Light it up, 'Cause I, I'm in stars tonight.
Dynamite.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Cause I, I'm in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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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Life is dynamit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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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Life's dynamite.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